안녕하세요 여러분, 철수입니다. 이번 모형은 바로 전에 제작한 이 호선 광폭형과 같이 출시된 한국철도공사의 일 호선 쓰리브이에프 인버터 일 세대 차량이 되겠습니다. 기존 저항 제어 차량들의 다음 세대를 이어주는 시작이 되었으며 가변전압, 가변 주파수 방식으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도입되어 당시 사 호선과 분당선에도 같은 시기에 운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저항 차량들과도 같은 시기에 도입되었는데 두 차량들의 상당히 비슷한 외형 때문에 쓰리브이에프 차량들은 따로 납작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외형적으로 간단히 비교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천장의 슈트락이나 차체 옆면 가로 세 줄 주름으로 구별할 수 있겠고, 또한 신저항은 천호대 차호를 사용하며 쓰리브이에프 차량은 삼십일만 천호대 번호를 사용하니 이것만 기억해도 금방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 운행하는 일 호선은 이렇게 생긴 차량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 차량들은 일 세대 이후에 이 세대부터 도입된 차량들이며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외형적으로 상당히 변화가 많이 되어 지하철의 대대적인 디자인 변경 시점이라고 봐도 될 정도였습니다. 이 세대 초기 구도색 차량은 보통 일 호선의 색깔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초록색을 띠고 있어 상당히 눈에 띄는 모습이었으며 기존의 각지고 딱딱한 외형에서 벗어나 납작이 다음에 동글이라는 별명을 가진 차량이기도 합니다. 레일플래닛에서 예전에 전개도로 발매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 신규 전개도는 디테일이 좋아진 데다 달라진 부분도 조금 있었는데요. 먼저 대차 연결 부위가 검게 칠해져 멀리서 봐도 튀지 않고 자연스러우며 세밀하게 표현된 이런 안내 글자들도 상당히 잘 표현되어 실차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중간차도 같이 제작하였는데 선두차와 다르게 동력차이다 보니 대차 발전기가 표현되었고 역시 양끝 창문에 노약자석 표시도 잘 되어 있습니다.
기존 신저항은 스틸 차체로 만들어져 녹색과 노란색 도색 외에는 흰색 도색이 밋밋하게 칠해져 있는 반면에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스테인레스 재질로 만들어져 도색 외의 차체를 스테인레스 재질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 세 개의 주름과 철제 회색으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 호선 일 세대 모형이 완성되었습니다. 보통은 선두차만 제작하는 편인데 개조를 안 했던 대신 중간차까지 연결해 보았습니다. 스테인레스 차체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고요. 구도색의 색감이 전혀 촌스럽지 않아 보입니다. 일 세대 쓰리브이에프 차량들은 신도색으로 바뀌어져 아직 운행 중에 있으니 다음에 기회가 되면 실차 영상을 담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